네, 제 이름 말인가요? 메노, 전 메노라고 해요.
에? 타타코를 부르기엔 너무 이른 거 아니야?
카도 여길 지키고 있어. 가까
넌 자스민의 새 친구야? 넌 자스... 베가부족에서 최고로 우수한 모히 루시아랍니다.
난 스카이, 베가 부족에서 왔어.
넌 자... 아이, 내 이름이 뭔...
뼈 갖고 있냐?
넌 자... 아이.
응? 모르는 요. 난 칼이야. 인사할 시간. 난 칼이야. 인...
뼈 갖고 있냐?
난 스카이, 배가 부족.
난 거상부족의 난 거상 난 카카파라고 해. 넌 뼈 갖고 있냐? 뼈 갖고 있냐?
전 큐미라고 해요. 여...
카도 여길 지키고 있어. 난 거상부족의 난 카카파라고 해. 넌
난 스카이, 배가 부족에서 왔어.
카도 여길 지키.
난 칼이야. 인... 난 칼이야.